네. 시간 된 것 같은데, 그죠? 예, 어, 거의 맞췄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하나 있습니다. Unplayable을 제가 아까 설명을 안 했는데요. 골프를 치다가 도저히 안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다. 우리 그런 거 많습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오늘 배우시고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 저는 이거 보면 많이 우라가 치밀어서 그래. 이게 왜냐면 상황이 달라지니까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산악 코스예요. 우리나라 골프장의 구십 퍼센트가 마운틴 코스입니다. 마운틴 코스는 산을 깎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는 거를 전, 벽면을 깎는 겁니다. 깎다가 보면 코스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갔어요. 들고 나옵니다. 벌타 먹고. 못 나와요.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요. U에 보실까요? Unplayable ball. Unplayable이 아니고요.
안 봐,
Unplayable ball. 플레이 할 수 없는 볼. 그래 돼 있죠? U에 있을 것 같은데. S T U 할 때 U. 어, 없습니까? Un, unplay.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어? 예? Ball unplayable인가 그러면?
그래서 제가 아까 제가, 제가 질문 드렸는데
뭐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럼 un, ball unplayable인가? 있는데. 그럴 리가 있나요?
전 인터넷
잠깐만요. 그게 왜 없을까? 볼. 음, 이거 없네.
없어요.
야, 이건 놀랍다.
그래서 제가 질문 했었는데
그게 왜 없을까요? 있는데. 에스 티. 제가 여기서 봐놓고도 좀. 일단 unplayable은요.
Definition에는
그럴 리가 없죠. Unplayable ball. 근데 우리가 unplayable, unplay ball 그래. Unplay ball은 공을 안 친 공이고요. 플레이를 할 수 없는 상황. 예. 플레이를 할 수 없는 상황. 예를 들어서 백스윙을 해야 되는데 백스윙에 나무가 걸린다. 못 움직이죠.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 아니죠. 그죠? 이런 경우. 그러면은 일 번 제자리. 이게 일 벌타 받아야죠. 그죠? 원래 자리로 간다. 그러니까 골프에는요, 제일 좋은 게 원래 쳤던 자리 가는 겁니다. 원래 쳤던 자리. 두 번째는 투 클럽.
세 번째는 후방 연장. 이거 아까 해저드하고 비슷해요. 요걸 설명을 해저드를 해야 나와요. 제가 여기 그린인데요. 공이 여기 갔어요. 러프예요. 치면 계속 빠질 것 같아요. 나와야죠. 그죠? 나와야죠. 그런데 이 구제 상황에 안 맞게 나오시면 또 아까 얘기한 wrong place, 오소가 된다. 그러니까 여기에 공을 쳐보세요. 제 자리 여기죠. 안 가겠지. 한 이백 야드 나왔는데 안 가려고 애쓰겠죠. 두 번째 two club. Two club 해봐 이 안에네. 이게 한 십 미터, 이게 러프예요. 그런데 여기서 벌써 나와. 한, 한타 받고. Unplayable은요, 일 벌타예요. 내가 한타 받고 옹기 깨니까. 그러면 그로부터 드랍을 할 때는 몇 클럽? 한타 먹었으면 two 클럽이죠. 이 two 클럽 내로 못 가신다 이겁니다. 그런데 나와. 못 나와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후방 연장 해볼까요? 이렇게 가요. 산속이에요. 존재가 안 돼. 여기밖에 없어. 그런데 나오네. 이건 골프가 아니에요. 한 벌타 받았다고 되게 아쉬워해. 아씨, 거기서 러프 빠져갖고 말이야. 한 벌타 받았네. 그게 아니라 당신은 백 벌타 이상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상황이 달라요, 얘가. 이걸 갖고 내려오신다니까. 그래 놓고 나 골프 싱글 쳐 이러면 안 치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아까 질문한 게 그거를 한 벌타는 알아요.
네.
근데 나오는 게 두 클럽 이런지 알고 있는데 두고 나서 펴놓고 치더란 말이죠. 그 내가 안 된다 했거든요.
안 된다.
나오지 말아라 했어요, 차라리. 그건 아니다. 그래도 우겨서 뭐냐, 나는 한 벌타 먹고 나왔는데 어, unplayable 해서 나왔는데 된다 해서 우기더라고요. 그걸 아까 질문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치셔야 돼요. 치셔야 돼요.
나와봤자 어차피 이거 안 하니까.
그렇죠. 네. 나와봤자. 그러니 여기 가야지. 방법이 없다. 그런데 또 치면 또 빠질 것 같거든요. 네. 요거 못 나온다 이겁니다. 두 클럽 내니까. 근데 두 클럽 내인데 저 클럽으로 두 클럽이잖아요. 그죠? 네. Unplayable은 내가 그냥 선언하면 돼요. 상대한테 허락받을 필요 없어요. 내가 벌타 받고 움직이겠다는데. 내가 페어웨이에서요. 제가 공이 아까 그 말씀 드렸어요. 공이, 공이 여기 있어요. 누가 봐도 잘 쳤어. 그러면 제가 세컨 샷을 쳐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unplayable 했습니다. 친구들하고 치면서. 재미삼아. 그냥 괜히 타수 버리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딥니까? 하려면 제 자리, 아까 티샷 한 자리를 가서 삼 타를 치던지, 그죠? 두 번째는 two 클럽 내에서 치든지, 세 번째는 연장해서 여기 가서 치든지. 근데 여기서 치니까 너 왜 거기 가서 치냐? 그런 게 어딨어? 있어. <laughs> 제가 삼 타째 치는 거죠. 일 벌타 받았어요.
가능하다. 본인이 선택하면 돼요. 왜? 누가 자기가 벌타 받으려고 선택하겠어요? 방법이 없으니까 받는 거죠. 페어웨이에서 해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느 곳에서 해도 된다. 본인의 옵션, 플레이의 옵션이다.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하되 룰에 의해서. 아까 골프룰을 정의할 때 골프란 티잉 그라운드부터 퍼팅 그린까지 골프룰에 의거해서 한타 혹은 연속적인 타로 홀드하는 것이 골프다. 그랬으니까 그거를 준하시면 골프 치신 겁니다. 오늘 그 얘기 해드린 거예요. 질문 있으세요?
캐디가 이게 로컬 룰에 의해서 그렇게 된다.
예.
Local rule book 가져와라 이렇게 확인을 해야 돼.
시험 문제 보셨구나. 로컬 룰은 일반 룰에 선행하죠.
최우선, 우선.
당연히 로컬 룰이 우선합니다. 말이 안 돼도 따라가야 됩니다. 말이 안 돼도.
근데 아닌데도 그런 것 같다 하면 그걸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로컬 룰은요, 원래 스코어 카드에 써 있어야 돼요.
아, 스코어 조그맣게 써요.
음. 네, 써 있습니다. 근데 그 로컬 룰은 그 골프장이 변하지 않는 로컬 룰이죠. 프린트를 했으니까. 그런데 상황이 바뀔 수 있잖아요. 오늘 뭐 갑자기. 그러면 경기과에서 오늘 요거를 로컬 룰로 해라 그러면 그건 명문화할 수 없지. 경기과에는 써 있어야지. 네, 그건 로컬 룰이에요. 그럼 캐디가 로컬 룰이라 그러면 나중에 확인해도 되겠니? 하고 확인을 해야죠. 그, 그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unplayable 내가 <clears throat> 뭐 내가 정할 수 있는 거 이게 unplayable이라고 내가 정할 수 있는 거.
예. 예. 아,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이게 unplayable을 해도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가 없잖아요.
필요 없이 내가 선언하는 거죠.
제가 페어웨이에서도 했다는데, 예, 벌타를
아, 음.
처음 때도 벌타만 먹어.
받는데 그냥 그렇죠. 멀쩡한데도 내가 벌타 unplayable을 하겠습니다 하면 벌타가 하나 들어가는 거니까 언제든 어디서나, 예, 그냥 뭐 태평양을 건너 대서 그냥 뭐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룰에 의거해서 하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못 나와요. 그래서 당신이 하려고 하는 것은 unplayable ball 상황이고 unplayable 옵션은 요렇게 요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상황이 해소가 안, 그 안에 두 클럽 내에 있어야 되고 후방 연상선상이 없으니 굳이 하시려면 일 벌타를 받고 이 상황에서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아까 쳤던 자리에 가실랍니까? 이렇게 해야지.
그게 로컬 룰은 쉽게 해서 룰에 위배돼도 거기에 주는 무슨 선행한다 이거, 이겁니까?
로컬 룰은 룰에 위반되는 로컬 룰을 만들면 안 되죠.
근데 센츄리 이십이 내가 마운틴 코스 마지막을 내리막을 보면은 거기가 참 애매해요.
예. 예. 이렇게 물 있고, 매래 왼쪽에 물 있고요.
근데 그린이 아일랜드 그린 게 있어요. 근데 거기를 빠, 이제 앞에서 쳐서 빠졌단 말인데 거기는 거기서 쳐도 되고 건너서 쳐도 되고 두 개를 얘기해놨더라고요.
예, 예. 그런 게 어디서.
그래서 그걸 상당히 시비가 좀 많이 됐어요.
<laughs> 그런 건 없고요. 아니, 아니지. 그거 맞죠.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그린이죠.
예.
여기 물 이렇게 들어와 있는 그거 아닙니까? 그죠?
예, 맞아요. 예.
근데 여기 이제 물에 빠지면 여기서 쳐도 좋고 뒤에서 쳐도 좋다.
뒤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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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
맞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레드가 꽂혀 있어야 한다.
그래서
그러면 레드는 two club 내 칠 수 있고 후방 연장선상이잖아. 옵션이니까 내가 하, 어, 내가 선택하는 거지. 네 가지 중에 선택하는 거잖아요.
레드가 있다는 소리 말, 말투네 그럼.
그래, 레드가 있어야 해요.
그건 못 봤는데. 예, 예.
아닌데 그렇게 얘기하면 그것도 무식한 거야. 이게 만약에 옐로우가 꽂혀 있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옐로우는 무조건 여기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정황상 여기서 쳐도 되고 여기서 쳐도 된다는 것은 이게 꽂혀 있지 않겠느냐.
레드 마, 맞아요. 그, 그런 것 같아요. 두 개 말투 있긴 있.
이제부터 세련되게 딱 가서 그런 데를 보면서 빨간 마크가 꽂혀 있으면 아, 이 골프장 명문이네 이렇게 하시죠. 제가 그런 거 세팅해주고 그러는 사람이에요.
해운대 있지.
<laughs> 이제 아셨죠? Lateral hazard와 water hazard의 차이와 왜 저기는 빨간색이 왜 저기 노란색일까? 그리고 빨간색은 빨간색일 때 아까 two club과 후방 연장선상을 구사하기, 그러니까 해야만 하니까 빨간 꽂아놓고 그러는 거지, 빨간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여길 빨간 거로 놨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골퍼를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그 룰을 몰라버리면 빨간 lateral water hazard 같은 경우는 옵션이 두 개 더 있잖아요. 그죠? 그 두 개 더 있는 옵션을 행사를 못 하시면 깝깝해진다 이겁니다. 괜하게 후방선상만 자꾸 제자리를 가려고 하니까 선택의 여지가 좀 더 그, 많아진다 이런 얘기죠. 그, 어, 제가 그래도 굉장히 최단 시간에 좀 맞춘 것 같고요. 왜 unplayable은 없을까? 그, 룰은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룰이 내 발목을 잡은 것 같지만, 어, 룰에 실갱이가 붙으면 세컨 볼을 행사하셔라. 세컨 볼이란 룰이 있으니까 귀하가 우기시는 것하고 내 주장을 동시에 놓고 다쳐라. 제일 빠른 거 아닙니까? 그 룰을 아셔야, 그러니까 그 룰을 아시라 이겁니다. 룰에 그런 게 있다는 것만 아시고 혹시 무슨 상황 걸리면 당신이 얘기하는 거고 내가 하는 거를 공 두 개를 놓고 끝까지 홀아웃, 홀드를 해서 점수를 다 적었다가 나중에 그거를 이제 판정받는 것으로 가는 거고요. 룰은 내 발목을 잡는 것이 아니고 내가 룰을 알므로써 내가 코스를 공략하는데 좋은 효과가 높은 그런 루트를 확보하는 것으로 역이용을 좀 하시라는 그런 겁니다. 룰을, 그리고 룰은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제가 오늘 설명한 그런 정의의 몇 개, 그리고 그 처치 요령, 그러니까 사물인 경우는 장애물이냐 loose impediment냐, 장애물은 움직일 수 있는 거냐 움직일 수 없는 거냐. 아까 그 방송 차량 같은 예, 제일 우리가 많이 움직이는 장애물이 벙커의 고무래입니다. 그게 우리가 많이 움직이고 있으면서도 그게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이기 때문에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거. 야, 벙커의 고무래는 움직여도 된대. 이렇게 되면 사물을 다 외우셔야 된다 이겁니다. 그게 아니라 벙커의 고무래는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이기 때문에 움직이니까 앞으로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은 다 움직여도 된다. 담배꽁초가 떨어져 있다 뭡니까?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이죠. 담배가 무지 크다. 그럼 안 움직이면 되는 거죠. 그럼 내가 움직이면 된다 이겁니다. 근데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인데 내가 움직일 수는 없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움직일 수 없는 장애물 중에 조금 애를 쓰며 움직일 수 있다면, 아까 버스 같은 거. 그런데 그게 내 상황이 무지 좋다면 그거는 본인이 다 상황을 잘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다 이거죠. 카트 같은 거 많이 있겠죠. 카트가 있는데 거기 공이 떨어져 있다. 카트 움직여. 상대, 야 무슨 소리야, 카트를 어떻게 움직여. 그럴 때 얘기하실 수 있다 이거죠. 음, 자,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이니까 그렇게 사물을 구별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골프장 내에 있는 여러 사람들, 내 편, 캐디, 나, 나의 장애물 빼놓고 나머지는 다 일 없다. 그 사람들이 움직이는 건 벌타도 없고 제자리에 갖다 놓으면 되고, 우리 편이 움직인 건 벌타 받는 거고 제자리에 갖다 놓는 거고, 그 다음에 막 가다가 부딪히고 하는 거는 우리 편 거는 이 벌타고 나머지 거는 벌타 없고, 그리고 그 공은 어떻게 할까요? 그냥 있는 대로 치죠. 그거는 그거 생각하면 돼. 캐, 타이거 우즈 공이 왔는데 갤러리가 발로 찼는데 그 공을 그냥 놓고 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로 연상해서 룰을 이렇게 판단하시면 거의 아마 그 정도면은 다 될 거 아니냐. 그 다음에 이 최근, 근, 최근접 드랍 존? 예, nearest point of relief. 그거를 할 때 이제, 이제 무조건 그게 아니라 오른손잡이와 왼손잡이가 상황이 좀 바뀐다. 내가 뒤쪽으로 뒤에 걸리는 경우에 이렇게 해서 클럽을 놓, 어드레 놓은 자리가 거기가 최초의 한 클럽이지 여기가 한 클럽 존이 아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다르고 그거를 잘 활용해서 내가 클럽을 왼손으로 친, 오른손으로 칠 것을 왼손으로 치다가 구제받을 수도 있고, 예? 뭐 웨지로 쳐야 되는데 드라이버를 치겠다 해서 구제받을 수 있는 것은 골프의 열네 클럽으로 어떠한 방식으로 쳐라는 규정이 안 돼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된다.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저는 그렇게 하는 거는 괜찮다고 봐요.
이제 룰을, 룰을 모르는 친구끼리 칠 때는 쌈나게 생겼어요.
얍삽하다고 볼 수 없다 이거지. 예. 자, 여기까지 아마 강의를 제가 마치고요. 혹시 질문 있으세요? 그래도 나는 이게 궁금해서 안 되겠다. 그러면 제가 거의 다 커버한 겁니다. 예, 이상 이제 룰을 마치겠습니다.
네, 차렷, 경례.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